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지난 시간에 메모 습관의 기적에 대해서 어, 일 편 먼저 말씀드렸고요. 실질적으로 정말 세계적으로 어, 유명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항상 메모를 한다, 기록을 한다. 거기에 대해서 아, 그런 공통점을 갖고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렸고, 우리도 뭔가 목표를, 우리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런 메모 습관이라는 게 얼마나 큰 원동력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가장 기초적인 거, 그 메모 습관을 몸에 붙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지금 감사 메모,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메모 일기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이제 그거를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어, 이제 자기에 대한 어떤 통찰력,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데 취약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그런 어떤 감이 잡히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본격적인 어떤 메모 습관, 어, 아주 그 목표에, 목표를 향해서 달릴 수 있는 메, 메모 습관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일상 메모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제 이렇게 작은 노트를 준비해서 지금 메모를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일상 메모도, 어, 실제로 이제 메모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계속 이제 저는 사이즈가 좀 작은 메모장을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메모장을 끝까지 다 쓰셨을 때 어떤 그런 쾌감 같은 것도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성취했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뭐 내 취향은 난 큰 노트에 쓰고 싶어. 저도 사실 큰 노트가 좋아요. 저는 크고 두꺼운 노트 좋아합니다. <laughs> 크고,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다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크고 두꺼운 노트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빽빽하게 쓰는 그런 걸 좋아해요. 그런데 아, 실제로 이제 다들 취향이 다르니까 이제 노트를 자기가 마음에 드는 노트와 마음에 드는 펜을 사서 일단 그 메모 일기까지 어, 어느 정도 이제 숙달이 되셨다고 하면 이제 일상 메모를 시작하실 거예요. 그런데 자, 원칙을 말씀을 드릴게요. 원칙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일기를 쓰는 이렇게 저 노트가 따로 있어요. 그런데 아, 실제로 이제 뭐 굉장히 그 힘든 일, 막 어려운 일, 막 이런 거는 색깔을 달리 써요. 펜 색깔을 달리. 잘 안 보이시죠? 어, 근데 이거는 빨간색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그 이 정도 되는 스프링 노트, 제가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왜 드로잉 북이 있어요. 이게 사실 제일 메모하기 시작하는 초보자들한테 좋아요. 드로잉 북 왜 그 이게 그림 그리는 그런 노트 있잖아요. 이게 왜 좋은가 하면 이렇게 써도 그 다음 장에 어떤 자국이 남지 않으니까 쓰는 맛이 있어요. 이런 게. 그리고 어, 이런 데다가 이제 뭐 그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막 그림도 그려요. 그러니까 그림도 그리고 글씨도 쓰고 이렇게 하는 어, 드로잉 그 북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초보자들한테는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뭘 시작하냐면요. 어, 감사일기, 메모일기 이거 했었으니까 이제는 여기다가 이 한 권에다가 모든 걸 다 쓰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나눠서 쓰시는 거는 좀 그건 나중에 이제 좀 숙달되면 하시는 거고요. 실제로 처음에는 모든 걸 한 노트에, 모든 걸 이제 노트 하나에다가 다 쓴다. 회사 일도 여기다 쓰고 막 개인 일기도 여기다 쓰고 막 다 여기다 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 노트 하나에다, 하나에다가 이제 생각나는 대로 다 쓰는 거예요. 생각나는 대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맨 처음에 이제 날짜는 써야 되겠죠. 날짜. 근데 뭐 우리 왜 이렇게 칸 좁게 이렇게 막 쳐놓고 막 빡빡하게 막 쬐끄맣게 막 해서 막 쓰기에도 아, 글씨 도대체 얼마나 작게 써야 돼? 막 이런 노트는 중간에 포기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글씨 크기대로 쓸 수 있는 그런 노트가 사실 편해요. 그래서 맨 위에다 그냥 날짜를 쓰고 형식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맨 위에다가 날짜를 쓰고 그 다음에 어, 일상적인 일을 생각나는 대로 다 쓰는 거죠. 생각나는 대로 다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늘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한 권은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죠. 이거 한 권은 가지고 다니면서 실제로 이제 아침에 어, 자, 어, 날짜를 쓰고 오늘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월 뭐 오늘 며칠이죠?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구월 땡땡 며칠 무슨 요일 이렇게 딱 쓰고 그 다음에 어, 거기다가 자 오늘 아침에 이제 출근을 했는데 아침에 어, 좀 그 차가 늦, 늦게 와서 막 늦, 늦었다. 그래서 눈치가 보여서 들어갔는데 안 그래도 뭐 눈치 보이는데 뭐 위에 위 상사가 먼저 와 있어서 인상을 막 쓰고 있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부터 쓰셔도 돼요. 그런 거 쓰시고 자 오늘 뭐 어떤 오늘 중요한 어떤 어떤 미팅이 있다. 그 미팅 뭐 하고 났더니 누구를 몇 시에 만났다. 근데 그 미팅에서 아 뭔가 이렇게 이런 건 굉장히 좀 준비를 잘해서 잘했고 이런 건 막 되게 실수했다. 이런 거 다 적는 거예요. 그냥 다. 그리고 뭐 오후에 또 예기치 않게 뭐 어떤 상황이 어떤 사건이 생겼다. 이거 예기치 않은 사고가 생겼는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결했다. 다행이다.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쓰, 쓰다, 쓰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저녁 때 영화를 보러 갔어요. 그러면 뭐 오늘 무슨 영화 봤다. 그럼 이제 영화 티켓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영화 티켓. 영화 티켓 붙이고 그 다음에 영화를 보고 감상했잖아요. 영화. 요즘 영화 뭐 좋은가요? 뭐 추석 때라서 좋은 영화 많이 나와 있는 것 같던데. 그래서 뭐, 뭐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그런 걸 쓰는 거죠. 이제 점심시간에 이제 간 거예요. 점심시간에 어, 그 밥을 먹으러 갔어요. 이게 저, 제 실사례인데 점심 먹으러 갔는데 그 옆에 어떤 아이하고 그 엄마가 와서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하고 엄마하고 와서 앉아 있는데 우리, 우리가 이제 중국집에서 이제 우리 몇 명이서 밥을 먹고 있고 거기는 이제 아이하고 엄마하고 와 있었는데 그 종업원한테 이 엄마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 볶음밥 곱빼기도 돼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종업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 인당 하나씩 시키셔야 돼요. 이렇게 동문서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옆에서 듣고 있다가 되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는 곱빼기, 볶, 이제 볶음밥 곱빼기도 돼요? 이렇게 물어본 건데 이 직원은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볶음밥 곱빼기가 있다면 그걸 하나 주문해서 아이와 나눠 먹으려고 한다 라고 받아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퉁명스럽고 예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하는 어떤 그런 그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모르면서 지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제가 어 그런 에피소드를 막 더 적었어요. 중국집에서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중국집에서요. 곱빼기 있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어떻게 쓰이나 하면 제가 나, 제가 서울신문에서 칼럼을 쓰고 있잖아요. 정기적으로 월, 월에 한 번씩 그 유세미 인생 수업 칼럼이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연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데 다 소재로 쓰는 거예요. 그런 에피소드들. 그래서 어디를 가거나 사람들을 이제 관찰하게 돼요. 이렇게 계속 기록을 남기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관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관찰을 해서 그런 에피소드도 다 적어놓고, 그리고 왜 그 직장 생활 하시면서 난 나중에 언젠가는 책을 한 권 쓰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직장 생활의 여러 가지 어떤 경험, 뭐 에피소드 이런 거를 계속 일기처럼 이렇게 모아놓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에피소드들 때문에 책을 쓰는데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어, 그런 에피소드를 이제 쓰겠다, 내가 기록을 하겠다고 작정을 하면 어떤 마음이 드나 하면 어, 어떤 걸 보더라도 관찰자 입장에서 보게 돼요. 아, 저것도 써야지. 아, 저런 일도 있었네. 아, 저건 잘못된 거야. 저 때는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예, 어떤 건가 하면 이제 그 내가 어, 어떤 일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런 에피소드들을 자꾸 모은다는 건 내가 점점점 전문가가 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게 나의 재산이에요. 제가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지나가는 어떤 생각, 경험, 나의 어떤 그런 일들, 일상들을 정말 탁 잡아서 그 나의 보석함에다 탁 넣는 거예요. 그건 결국에 나중에 다 내 재산이고 보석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일상적인 걸 다 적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또 이렇게 중간중간 아이디어가 떠오르잖아요. 그런 아이디어도 적는 거예요. 아, 이거 그 회사에서 이거 지금 이렇게 회의하는 거 이런 방식으로 바꾸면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 아, 회의하는 게 그 월요일 날 아침에 회의하는 게 굉장히 그 이제 일요일 날 저녁부터 굉장히 부담스러우니까 금요일 날 아예 회의를 하자고 하면 어떨까? 이런 것도 적는 거예요. 전부 다 아이디어. 전부 다. 그래서 아이디어도 적죠. 그 다음에 어, 그 대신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생각나는 대로 그대로 적으세요. 정리를 하겠다고 생각하면 쓰는 양이 너무 작아져요. 그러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어차피 나 혼자 볼 거니까 계속 적고, 그 다음에 그림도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그렇게 일일이 글씨 쓰기 뭐 하면 어떤 거에 대해서는 뭐 좋다 안 좋다는 걸 갖다가 뭐 이렇게 하트로 표시하든지 별로 표시하든지 이렇게 암호로 해도 되고, 그래서 일상적인 거, 그 다음에 에피소드, 경험, 잘못된 거, 잘된 거, 이런 걸 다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하다고 싶은 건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죠. 펜은 이렇게 이 색깔 저 색깔 나오는 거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는 거 좋다고. 그러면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다른 색깔로 쓰는 거예요. 거기다가 다른 색깔로. 아, 이건 중요한 아이디어야. 괜찮은데? 막 이런 거. 아니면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별표를 치던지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경험에 의해서 반성이나 뭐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 이런 것도 다 적고, 그 다음에 책이나 신문이나 이런 거를 막 보다가 중요한 구절이잖아요. 좋은 구절. 아, 이거 굉장히 인상적인 구절이다. 자, 저는 드라마를 보면서도 드라마에서도 명대사 이런 건 받아 적어요. 너무 좋은 것들 이런 거 막 적는 거예요. 다 적어놔요, 여기다가. 그래서 노트 하나에다가 다 하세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하루에 이제 맨 저녁 때는 이제 그 자기의 노트 시간을 참 마련하는 거죠. 저녁 때 집에 와서 한 십 분 정도? 그래서 막 적는 거예요. 오늘 어땠다, 하루가 어땠고, 어떤 걸 반성했고, 어떤 건 좋았고, 이런 건 이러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한다. 이런 걸 다 적는 거죠. 그러니까 일기에 어떤 기록에 아이디어북에 뭐, 뭐 필사도 되는 거고 전부 다 한 권으로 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어, 하루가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날 다시 날짜를 쓰고 이제 그, 어, 그 다음 날에 이제 기록을 하는데, 좀 이게 숙달이 되시면 맨 위에다가 계획을 적으세요. 오늘의 주요 할 일 계획. 그러니까 날짜 뭐, 뭐 구월 뭐 며칠, 그 다음에 오늘 계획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일상적인 거 다 적고 나서 밤에 이제 어, 집에 들어가서 마지막 반성할 때 계획들 제대로 됐는지 이런 거 체크하는 거. 이렇게 하면 노트 한 권으로 다 끝나고 굉장히 나의 생활이 풍요로워지고 내가 놓칠 수 있었던 거 안 놓치고 나는 점점점 더 어, 크리에이티브한 사람이 돼, 돼 갑니다. 성장하는 사람이 돼가고 너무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뭔가 하면 네 번째, 이렇게 한 권을 다 썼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신주단지 모시듯이 고이 모셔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부터 다시 작업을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이제 노트북을 펴시고요. 이제 컴퓨터를 켜시고 어, 이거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맨 앞에서부터 자주 다시 들춰보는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메모를 할 의미가 전혀 없어요. 메모만 하고 다시는 안 본다면 우리가 그 보물상자에다가 보물 넣어놓고 그걸 꺼내서 뭐 목걸이를 만들던지 아니면 팔아서 정말 다른 걸 사던지 뭐 이래야지 효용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모아만 놓고 죽을 때까지 놔두는 거죠. 그러면 보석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자, 꺼내서 어, 아이디어는 그러니까 폴더를 만드세요. 컴퓨터에다가. 그래서 아이디어집 해서 아이디어 쭉, 그 다음에 어, 직장생활 에피소드 쭉, 그 다음에 뭐 어, 책이나 이런 거 명언 파일 이렇게 하고 제목을 다 붙여가지고 파일을 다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떤 뭐 실패담, 나의 뭐 나의 굴욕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이름을 붙여가지고 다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여기다 넣어야 되겠다. 아, 이거는 뭐 넣을 필요 없고, 자, 이거는 여기다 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다 정리를 하는 거죠. 뭐 사흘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저는 거의 매일 해요. 거의. 거의 매일 하고, 그런 것들이 있지 않으면 그 유튜브에서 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막 그렇게 많은 얘기들을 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계속 책을 어, 쓸 수도 없고 칼럼을 쓸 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메모가 그런 모든 어, 어떤 제가 하는 일의 원천입니다. 그런데 저만 그럴까요? 실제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그러실 거고, 그 다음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제 분리해서 뭐 아이디어집, 에피소드집, 그 다음에 실패한 경험담집, 좋은 문구집 뭐 이렇게 어, 만들어 놓으시면 나중에 정말 아, 여러분들이 크게 성장하시고 목표를 이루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실패담 이런 거 보시면 봐야지 그 다음엔 같은 실수를 두 번 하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의식하지 않고 있다면 똑같은 실수를 또 하게 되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이런 식의 메모 습관들 반드시 컴퓨터에 나중에 정리해서 어, 옮겨 놓는다. 이런 거 어, 꼭 기억해 두셨다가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이게 지금 메모의 전부가 아니라 가장 기본, 기초입니다. 기초 단계. 기회가 되면 어, 이게 어, 제가 이제 섣불리 약속드리기가 너무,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laughs> 기다리실까봐. 그래서 음, 반드시 그 시청자분들한테 아, 지금은 아주 기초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중급 단계의 메모의 기술을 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가운 소식은요, 한 가지 공지를 드리면 그 구월 삼십일부터 그 오프라인 세미나, 드디어 얼굴 보고 직접 모여서 하는 세미나 메모 습관의 기적에 대해서 사 주 과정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시면 정보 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유세미의 직장 수업 카페에도 지금 게시가 돼 있으니까 그 댓글로 신청하시든지 아니면 뭐 이메일로, 아, 댓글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아, 실제로 이제 자세한 카페에 이제 가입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카페 굉장히 좋은 내용 많거든요. 카페로 들어오시고요. 굳이 싫으시면, 아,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아, 자세한 안내, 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 메모 습관은 기적을 낳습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최고의 효율을 올립니다. 아, 저는 너무 메모하는 거에 대해서 도움을 많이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정말 간곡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메모 지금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요것만 잘 지키셔도, 전편에서 두 가지 말씀드렸고 지금, 지금 편에서 두 가지 말씀드린 거 요거 어, 네 가지 잘 지키셔서 메모 습관의 기초를 딱 들이셔서 어, 이렇게 쑥 성장하시는 그런 모든 분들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